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부추를 살짝 데쳐서 씹는 맛이 좋은 부추나물 맛있게 무쳐볼게요. 부추 반단입니다. 씻을 때에 물 넉넉하게 받아서 십 분 정도 담가뒀다가 뿌리를 잡고 살살 비비면서 씻어줍니다. 또 이렇게 한 줌 잡고 뿌리 쪽을 흔들어가면서 씻으면은 흙이나 다른 이물질들이 잘 떨어집니다. 끓는 물에 왕소금 반 큰술을 넣고 부추 살짝만 데쳐줍니다. 뿌리 먼저 넣고 지그시 누르면서 약 일 분 삼십 초 정도 데쳐주면 됩니다. 부추 색깔이 완전 연두색이 되면 다 됐습니다. 건져서 찬물에 바로 담가서 열기가 식게 두 번 더 헹구고 물기 짜줍니다. 집어먹기 편하게 짧게 짧게 썰어주면 좋습니다. 청양고추 세 개도 송송 썰어줍니다. 마늘 반 큰술 들어가고요. 참치액 한 큰술로 간을 합니다. 이거는 구운 김 도시락용입니다. 두 개 부셔서 섞어줍니다. 집에 묵은 김 냉동실에 있다면은 꺼내서 바삭하게 구워서 좀 넉넉하게 넣고 무쳐도 좋습니다. 통깨 한 큰술 들어가고요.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큰술 넣고 조물조물 무쳐줍니다. 밥반찬이나 비빔밥으로도 좋고 잔치국수에서 고명으로 올려도 맛있습니다. 부추의 영양 성분은 다 잘 아실 겁니다. 나물로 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